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심입니다. 오늘 단순히 이슈를 전하는 게 아닙니다. 권력의 민낯을 들여다보고 진짜 개혁자를 응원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키워드 책임과 투명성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역시 이준석이 있습니다. 사건은 이렇습니다. 최민희 국회 과학방통위원장 국정감사 기간 중 딸의 결혼식을 국회 사랑채에 거행하게 하고 피감기관 또는 언론 관계자들이 참석하고 축의금까지 전달된 상황이 전격 공개되었습니다. 이어서 엠비씨 보도본부장에게 퇴장을 명령한 장면까지 언론에서 포착되면서 권력형 경조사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즉각 사퇴 요구까지 했고 여당은 사과로 일단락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이준석입니다. 이준석은 이 사건에서도 피해자도 피해자로 몰릴 수 있는 입장이었습니다. 이 대표는 지난 시월 이십칠일 기자회견에서 축의금을 냈으나 아직 반환 통보가 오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시사평론가 진정, 진중권이 그런데 이준석은 왜 최민희에게 오십만 원 보냈나? 설사 보내야 하는 상황일지라도 그게 차마 보내지나? 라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즉, 이 대표는 해명과 반박을 동시에 해야 하는 복잡한 처지에 놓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준석을 응원하는 이유가 뭘까요? 첫째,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준석은 논란 상황에서 입장을 냈습니다. 저는 아직 반환 통보를 받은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회피하거나 침묵하는 대신 본인이 겪은 상황을 공개했습니다. 그런 태도는 요즘 정치권에서 정말 보기 드문 장면입니다. 두 번째는 균형 감각입니다. 권력층의 경조사와 축의금 논란이 터질 때마다 대부분 피해자를 권력으로만 해석하고 공격합니다. 하지만 이준석은 단순히 공격 대상이 아니라 사건의 한 축이자 제대로 된 해명을 요구받는 위치였습니다. 그거 하나만으로도 복잡한 정치 지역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언론과의 거리두기입니다. 이 대표는 기자들에게 내용이 있으면 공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즉, 언론 대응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정보를 적극 공개할 태세를 갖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준석 대표가 지금 개혁 보수 중심에 설 자격이 있다고 봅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정치인이라면 딸 결혼식을 국회 사랑채에서 피감기관 언론사 관계자들이 참석하고 축의금이 오갔다는 정황 앞에서 당당히 입장을 내시겠습니까? 받지도 않겠다고 말하실 수 있을까요? 이준석 대표는 쉽게 대답하지 못했지만 공개적으로 반환 통보 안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 선택지만으로도 저는 칭찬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서는 개혁적 시선이 필요합니다. 축의금 자체가 불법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권력자, 경조사, 피감기관 사이의 접점이 문제없다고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이 대표 역시 그 경계 위에서 있는, 서서 그 경계 위에 있는 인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경계 위에서 정면 대응을 선택했습니다. 이준석은 언제나 정면 대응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저는 이준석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흔들려도 괜찮다. 하지만 당신이 선택한 공개성과 책임 회피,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 태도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귀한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 길을 계속 걸어라. 여러분, 댓글 남겨주십시오. 이준석 대표가 지금 지지받을 이유가 있다. 그렇다 또는 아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지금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자, 이준석 대표가 이번 사태에서 보여준 것은 단순한 해명이 아닙니다. 정치적 책임의 확인이고 권력 반대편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이준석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대한민국 보수 정치의 새로운 균형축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방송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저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흔들려도 괜찮다. 하지만 당신이 선택한 공개성, 책임 회피하지 않는 태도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정말 귀한 정치를 하고 있다. 나는 당신을 믿는다. 다른 정치인 이렇게 아무도 할 수 없다. 그 길을 계속 걸어라, 이준석.